성경을 읽다 보면 서로 충돌하거나 모순된 것처럼 보여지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민수기 23장 19절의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후회가 없으신다는 거죠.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이 말씀대로 하면 하나님은 후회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뜻하신 대로 계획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분명히 이루시는 분이시죠. 우리는 하나님을 분명히 그렇게 알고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의 말씀들을 읽다 보면요, 이 민수기의 말씀과 정면으로 충돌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말씀들이 등장합니다. 사무엘상의 말씀에 보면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하나님께서 후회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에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다시 한번 후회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오늘 저는 사무엘상에 등장하는 사울과 관련한 이야기만을 적어왔지만 우리 성도님들 구약 성경의 말씀을 읽다 보면 이런 표현들, 하나님께서 후회하신다든지 하나님께서 분노하셨다든지 하나님께서 한탄하시는 모습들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 보게 됩니다. 그럼 이건 어떻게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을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어떤 사람들은 이런 구절들이, 그러니까 서로 모순되고 충돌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이 구절들이 성경의 오류, 성경의 실수, 성경이 진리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주장들은요, 그야말로 성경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생겨나는 오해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후회하시거나 결정하신 일들을 뒤엎는, 그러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심판할 거야, 벌할 거야 라고 말씀하셨는데 결국에 나중에 가서 보면요, 하나님이 그 심판하겠다고 하시는 말씀을 뒤엎으십니다. 그들을 구하시죠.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지키시는 것들을 우리가 봅니다. 이런 표현들, 이런 말씀들은 성경이 잘못됐고 거짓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스스로 낮아지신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모습들인 겁니다.
이걸 신학용어로 accommodatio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수준에 맞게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에서 스스로를 보이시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세상의 주인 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주인이시지요. 이 세상의 주인이시라고 하는 것은 우리와 똑같이 이 세상 속에서 시간이 흘러가는 가운데 살아가시면서 우리보다 조금 더 힘이 더 세시기 때문에 우리의 일이 잘 되게도 하시고 못 되게도 하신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셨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 이 시간이라고 하는 것 또한 하나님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말씀 그대로 처음과 나중 되시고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이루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눈높이에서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눈높이에서 설명하신 것들을 우리가 들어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욥에게 말씀하신 것처럼요. 세상의 시작과 나중을, 세상이 움직여가는 것들, 우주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설명하신다고 해서 우리가 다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창조주의 그 전능하심을 피조물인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내 인생에 대해서 좀 알게 해주시라고, 내일을 알게 해주시라고 외치고 간구하고 불평하지만 정작 하나님께서 내일을, 그 내일의 내일을 우리에게 알려주신다고 해도 우리가 그걸 다 이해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부족함이고 우리의 한계지요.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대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우리가 다 안다라고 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린 절대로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엄마와 아이가 길을 걸어갑니다. 어린 아이예요. 한 3살, 4살 배기라고 할까요? 그 엄마가 먼저 계단을 올라갔습니다. 높은 자리에 올라갔어요. 아이가 못 올라와요. 힘드니까. 나는 아직 계단을 못 걸어가니까 저 밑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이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나는 사자처럼 내 자식을 기를 거야. 너 왜 못 올라와? 올라와! 이렇게 하시겠어요? 아니죠. 내려가야 됩니다. 내가 내려가야 됩니다. 내가 그 곁에 가야 됩니다. 내가 가서 그 손을 잡아야 됩니다. 내가 그 아이를 안아줘야 되고, 내 눈높이에 서가지고 너 왜 못해? 라고 내려보는 게 아니라 나를 낮춰서, 내가 낮아져서 그 아이의 눈높이에서 바라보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미입니다. 왜 성경에 앞뒤가 안 맞는 것처럼 보이는 구절들이 있냐고요? 우리가 이해해야 되니까요. 사람은 그러니까요. 하나님은 후회하지 않으시지만 우리는 후회하니까요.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이루시지만 우리는 그것이 뭔지 이해가 되지 않으니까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시고 이루어 가신다고 말씀해도 우리가 그걸 이해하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식으로 풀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야, 지금 이 자리에서 네가 그렇게 하고 있으면, 그렇게 죄를 짓고 있으면 난 그건 두고 볼 수가 없다. 난 분명히 벌할 거야. 너 그렇게 하면 저주받아야 돼. 죽어야 돼. 그런데 내가 너를 저주하고 벌하고 죽이는 게 내 마음이, 내 목적이 아니고 난 널 살리고 싶어. 난 널 사랑해. 너와 함께하고 싶어. 그러니 제발 돌아서라. 제발 나에게 돌아와라. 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돌이켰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네가 돌아왔으니까 내가 너를 지켜줄게. 내가 너와 함께할게. 내가 너를 회복시킬게. 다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이것을 한자리에 놓고 보면 하나님도 다를 바 없네. 하나님도 후회하시고 하나님도 바꾸시고 하나님도 틀리신 것 같네 라고 사람들이 비아냥될 수 있지만 그 모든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한 가지는 뭐냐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자리로 내려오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눈높이에서 바라보신다는 것이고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낮아지심, 이 낮아지심의 절정이 바로 오늘 빌립보서 2장의 말씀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예수님을 닮은 겸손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같이해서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빌립보서 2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이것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전하고 있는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가 되기 위해서 그 하나가 되는 것에 대한 강력한 호소이지요.
하지만 이 말씀이 우리에게 쉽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지금 우리가 이 말씀을 읽었지요. 자, 이제 이 말씀을 읽고 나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뜨거운 사랑이 샘솟듯 올라오십니까? 내 옆에 있는 사람과 내가 하나가 돼야지, 내가 내려놔야지, 내가 손잡아줘야지, 이런 마음 드시나요? 사실은 이 말씀 들어도요, 읽어도요, 우리 머릿속에 먼저 떠오르는 건 뭐냐면 좋은 말이네, 많이 읽었던 말이네, 그렇지, 성경은 이런 얘기하는 거지, 하나님 이런 얘기 하시는 거지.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도요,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도 이 말씀 읽으면 그래, 이런 거 얘기하니까 사람들 교회 가나 보다, 교회 나쁜 곳은 아니지, 함께 하라는 거잖아, 섬기라는 거잖아. 여기서 끝나버립니다. 우리 학교 다닐 때 도덕책 읽었듯이요, 옳은 말이지만 거기서 멈춰버리는 거지요. 힘이 없습니다. 생명이 없지요. 그냥 옳은 말에 멈추는 겁니다. 어쩌면 처음 사도 바울의 이 권면의 편지를 받았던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오늘 우리와 마찬가지였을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얘기하네? 맞는 얘기네? 그렇지 뭐. 그런데 뭐 어떡해? 우리 사는 건 이런데. 모두가 다 입으로는 말하지만 실제 삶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보이지 않는 죽어버린 말씀. 이 틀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둬버리는 겁니다. 어쩌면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이 말씀, 이 권면을 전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이 말씀을 그저 쉽게 그렇게 옳은 말이다라고 던져버리지 못하도록 우리가 피해갈 수 없는 본보기를 우리 앞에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5절의 말씀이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오늘 말씀의 핵심이 여기에 있습니다. 빌립보 교인들이여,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여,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예수님께서는 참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과 동등한 자리에서 그 영광과 동등한 지위를 누릴 것을 욕심내지 않으시고 오히려 우리를 위하여서, 나를 위하여서 스스로를 내려놓으시고 그 모든 위엄과 영광을 내려놓으시고 우리 가운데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권리와 특권과 능력과 위엄을 내려놓으셨지만 그럼에도 분명히 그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셨습니다.
우리의 곁에 오셨습니다. 스스로 말씀하신 것처럼 인자가 사람이 되신 겁니다. 거기에 멈추지 않죠. 사람이 되신 것에 그치지 않고 예수님께서는 더욱 낮아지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길까지 나아갔습니다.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십자가 십자가 얘기하니까 우리는 십자가가 그냥 멋진 상징, 은혜의 상징, 어떤 거룩한 상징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로마 시대의 십자가는 최고의 형벌이었습니다. 사형 중에서도 가장 고통스러운 형벌이었습니다. 수치스러운 형벌이었죠. 유대인들에게는 단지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걸 넘어서는 거였습니다. 신명기 말씀에 보면요, 누구든지 나무에 매달려 죽는 자는 저주를 받은 것이다, 하나님께 저주받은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말씀을 읽다 보면 도대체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나무에 달린 게 뭐가 그렇게 잘못이라서 저주까지 받았다고 하셨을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사람의 몸으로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큰 고통을 경험하신 것이고, 모든 이들에게 조롱받고 손가락질 당하고 수치를 경험하신 것이고, 나아가서 유대인들에게는 저자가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저주받았다, 하나님으로부터 버려졌다, 그래서 완전히 죽게 되었다, 육신만 죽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도 그는 죽었다라고 저주받는 자리 가운데 예수께서 낮아지신 겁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모습입니다. 어떤 유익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무언가를 쟁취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십니다. 세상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 주님께서 이렇게 낮아지신 것은 오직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나를 구하기 위함입니다. 저 밑에 내려가 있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오지 못하는, 나에게 오지 못하는 나의 아들을, 나의 딸을 구하기 위해서, 이끌기 위해서, 안아주기 위해서 내가 내려간 겁니다. 우리의 자리까지 내려오셨고, 나아가서 우리가 죄 때문에 내려가야 될 그 죽음의 저주의 자리까지 내려가신 겁니다. 그렇게 낮아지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바울은 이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보면요, 1절의 말씀에 오늘 2장 1절에 사도 바울이 겸손에 대해서 권면하면서 뭐라고 시작하냐면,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이 무슨 얘기입니까? 너희가, 빌립보 교인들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 안에, 너희 안에, 너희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너희가 무언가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경험했다면, 위로를 받았다면, 성령의 능력을 안다면, 그 긍휼하심과 그 자비를 너희가 알고 있다면, 믿는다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고 있다면, 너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원을 얻었다면, 그랬다면 이것을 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께서 바로 그 길을 걸어가신 것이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지극히 낮아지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우리가 그것을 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낮아짐입니다. 그냥 우리가 흔하게 듣고 말하는 겸손, 사람이 겸손해야지, 이 수준의 이야기가 아닌 겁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우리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 구원을 기억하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우리의 모습들, 이 땅에서 예수를 믿는다고 이야기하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머리로, 입술로 예수를 흉내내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겉으로 봤을 때는 너무나 멋진 그리스도인인데 본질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문제가 뭔가요? 관계죠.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깨어진 것이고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깨어진 겁니다. 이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입니다. 그 곁에 가 계시는 거지요. 그를 위해서 죽으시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는 우리가, 예수님의 낮아지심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다고 얘기하는 우리가 정작 우리 삶 속에서는 그렇게 낮아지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변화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얘기하고 교회 다닌다고 얘기하는데 아무런 변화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낮아지려 하지 않으니까요. 그냥 옳은 말이라고 생각하니까요. 내가 낮아지는 것을 싫어하니까요. 예수님, 예수님 외치지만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내가 걸어가려고는 하지 않으니까요.
우리가 걸어가야 될 자리, 우리가 서야 될 자리가 오늘 여기 이 말씀 가운데 있는 겁니다. 어떤 신학교 총장님 얘긴데요. 이분이 학교에 출근해가지고 9층에 있는 자기 총장실에, 자기 집무실에 올라가려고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그때 건물 관리하시는 분이 마침 엘리베이터 문을 청소하고 계셨대요. 같이 엘리베이터에 타서 있는데 나는 총장이잖아요. 총장이면요, 대학교에서 최고입니다. 대학이라고 하는 것이 학생까지 포함하면 수만 명이고 직원들만 해도 수백 수천 명이에요. 거기서 내가 대장인 겁니다. 어떤 권세겠어요? 근데 나랑 같이 엘리베이터 타고 있는 사람은 청소하는 관리인이에요. 근데 이 청소하는 사람이 문을 닦는데 키가 작아서 문 위쪽에 손이 안 닿는 거예요. 끙끙거리면서 키발을 들고 위를 닦으려고 합니다. 이 총장이 그걸 보고 가만히 있습니다. 아이고, 저 사람이 키가 좀 컸으면 저거 잘 닦았을 텐데. 여기까지는 우리가 흔하게 생각하는 총장과 관리인의 모습이죠. 총장 체면이 있지. 저거 내가 할 일 아닌데 내가 왜 해야 돼? 그런데 그때 이분의 마음속에 전날 읽었던 성경의 말씀이 떠올랐다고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에 대한 말씀을 읽었던 것이 떠올랐습니다. 그 말씀을 읽으면서 자기는 아, 역시 주님은 날 위해서 낮아지셨어. 겸손하셨어. 내가 그렇게 사랑받았어. 감동받았던 게 떠오른 거예요. 그런데 지금 자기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내가 총장인데, 전 관리인이 하는 일인데, 부끄러워서 그 순간에 관리인한테 얘기한 거예요. 내가 더 키 크니까 내가 닦아줄게요. 그거 걸레하고 그거 청소한 스프레이 나한테 주시오. 빼앗듯이 받아가지고 자기가 닦은 겁니다. 가다가 층에서 멈춰요. 다른 사람들이 탑니다. 교수하고 직원하고 학생들이 타는 거예요. 인사합니다. 얼마나 당황했을까요? 총장이 아파서 문 닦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계속 올라가서 자기 층에서 멈춰서 문을 다 닦고 내렸습니다. 몇 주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시 그 관리인을 만났다고 해요. 요즘에는 엘리베이터 문 닦는 거 어렵지 않냐고 물어보니까 이 관리인분이 하는 얘기가 하나도 안 어렵다고. 총장님이 도와주고 나니까 소문이 나가지고 지나가는 학생들이나 교수님들이나 키 큰 분들이 서로 나서서 문 닦아주려고 한다고.
특별한 얘기도 아니죠. 저는 책에서 읽고 인용하지만 우리 주변에서도 쉽게 볼 수 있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쉽게 볼 수 있는 이 일들이 정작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이루려고 하면 또 쉽지가 않습니다. 자존심이 있거든요. 체면이 있거든요. 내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라고 생각하는 내 고집이 남아있거든요. 예수 믿는다고 하는 우리 가운데서도요. 여러분, 가정에서 어떻습니까? 남편분들 아내한테 미안하다고 얘기하십니까? 내가 기분 나빠고 성질 팍 내놓고도요, 미안하다고 얘기 안 합니다. 자존심 상하거든요. 저도 그러더라고요. 기분 나빠요. 그런데 먼저 미안하다고 얘기하려고 하면 창피합니다. 부끄럽죠? 말 안 합니다. 아내분들 어떠신가요? 내가 먼저 미안하다고 얘기하면 괜히 내가 더 낮아지는 것 같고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부모님들, 자녀한테 잘못한 거 가지고 미안하다고, 아빠 엄마가 잘못했다고 얼마나 얘기하십니까? 우리 애들 혼낼 줄 알지만 혼내다 보면 그러지 않으세요? 저 그런 경우 있어요. 막 혼냈어요. 열심히. 이 아이를 혼내는 게 내 부모로서의 책임이다라고 생각하고 막 혼냈습니다. 근데 나중에 일이 어떻게 돌아갔는지를 돌아보니까 제가 잘못 알았어요. 오해했어요. 얘 괜히 혼났어요. 얼마나 화나겠어요? 얼마나 억울할까요? 근데 그때라도 부모가 자식한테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이거 말하는 거 쉽지 않아요. 어렵습니다. 인정하기 싫거든요. 내 체면 때문에, 자존심 때문에. 가장 가까워야 될 가정에서도 이런데 밖에 나가면 말할 거 있나요? 교회에서요? 일하는 자리에서요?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요? 우리한테 제일 중요한 건요, 내가 높아지는 겁니다. 내가 대접받는 거죠. 내가 무시 안 당하는 겁니다. 내가 낮아지고, 내가 위해주고, 내가 먼저 사랑하는 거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자꾸 내가 나를 높이려고 하고, 내가 나를 만들려고 하고, 내가 사람들 위에 서려고 하다 보니까 그 헛된 것들에, 그 거짓된 것들에 나의 삶이 무너져 갑니다. 분수에 맞지도 않는 좋은 것들로 나를 치장하려고 그러고, 하나님 보시기에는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하면 더 멋져질까, 더 예뻐질까, 더 좋아질까?
말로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자식이라고 얘기하면서 어떻게 하면 사람들 앞에 나가서 내 자식을 자랑할 수 있을까? 자랑할 거리가 있을까? 이 자식이 공부도 좀 잘해야 내가 자랑할 텐데, 돈이라도 많이 벌어야 자랑할 텐데, 그 쓸데없는 체면, 자존심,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 때문에 정작 중요한 것들을 우리는 놓쳐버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아프게 하고 있는 거죠. 내가 이 쓸데없는 것들을 버려버리고 예수님을 따라서 사랑의 손을 내밀 수 있다면 그만큼 주님의 길을 닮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가르친 것은 체면이 아닙니다. 권위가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내가 주님인데, 내가 구세주인데 너희가 어떻게 나랑 같이 있을 수 있어? 야, 너희는 저 멀찍이 떨어져가지고 저기서 날 경배해. 내가 영광 받을 테니까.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계속해서 낮아지는 자의 길을, 겸손의 길을 보이셨죠. 세리였던 삭개오가 돈 많고 나쁜 짓 해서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당할 때 예수님께서 그를 보셨고 그를 부르셨지요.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삭개오가 바뀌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예수님 곁에 오려고 할 때 제자들은 애들은 가라고 쫓아냈습니다. 귀찮다고. 그 당시 사회에서 어린아이들은 중요한 존재가 아니었으니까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아이들을 주님의 곁으로 부르셨습니다. 병들고 죄인이라 손가락질 당하고 가난에 고통당하던 사람들, 그들을 예수님께서는 내 친구라고 가족이라고 부르시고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손짓만 하면, 말 한마디면, 생각만 하면 천군 천사의 영광을 받아 존귀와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의 흙 묻은 더러운 발을 손으로 씻어주셨습니다. 창조주이시고 우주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사람의 종의 자리 가운데 오신 겁니다. 지금 우리의 자리는 어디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삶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우리는 어떻게든 높아지려고 발버둥 치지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삶을 통해 저 높은 곳에 하나님 나라에 가기 위해서는 지극히 낮은 곳, 저 낮은 자리로 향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이셨습니다.
예수께서 그렇게 지극히 낮아지셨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높은 자리 가운데 올리시고 영광과 존귀로 찬양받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모든 이가 그 앞에 무릎 꿇도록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으로 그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그 낮아짐으로 움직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를 내어놓고 나를 비우기 원합니다. 나를 내어놓을 때 주님께서 하십니다. 나를 비우면 하나님께서 채우십니다. 내 삶을 온전히 주께 맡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곁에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누리는 그날까지 오직 낮아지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안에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